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. 이 성경은 크리스마스 때 많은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내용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귀에 익은 성경 구절이에요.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. 무슨 말입니까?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이 성취됐다는 것을 선포하는 문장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보십시오. 땅에서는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죠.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제한입니다. 지구에 80억이 살고 있는데 이 복음의 확장은 지구 끝까지 가능한 거지만은 확장성입니다. 그러나 복음의 효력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누구들이에요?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입니다. 이것이 좀 고상하게 얘기하면 제한속죄, 복음의 제한성이라고 얘기합니다. 80억이 다 믿는 게 아니에요. 그 가운데 예수님이 믿어지는 사람들은 누구냐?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백승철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. 평화가 뭡니까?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어떤 평화를 주신다는 거예요. 이 평화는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해놓고 심히 좋았더라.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을 말해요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는 은혜는 하나님의 기쁨을 공유하는 그 평화가 있다. 이것이 성탄이 주는 메시지입니다.